존경하는 동지 여러분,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, 감사합니다. 한결같이 나라 구하고 박근혜 대통령 구해서 대한민국 바로 세우겠다고 늘 이렇게 와줘서 감사합니다. 저는 지난주에 정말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우리 오늘 해줍시다. 문재인 대통령이 각계 원로들을 청와대 점심 초청해서 조언을 구한다고 하는 보도가 나오길래 저는 기대를 했어요. 아, 저 양반이 이제 이것저것 다 해보고 이제 철이 들어서 원로들한테 무슨 얘기를 좀 들어서 방향 전환을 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솔직히 좀 기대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바보였어요. 더 큰 실망은 그 초청받아서 점심 먹었다는 그 원로분들이 제대로 말을 하는 사람 없더라고요. 그게 무슨 국가 원로입니까? 거기다가 바보 같은 질문하는데 답변하는 대통령도 바보 같은 소리만 하고 앉아있더라고요. 제가 아무리 찾아보고 뒤져봐도 정말 지금 자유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할 말 한마디 하는 원로가 없었어요, 여러분. 우문현답이 우문오답이 아니라 친문치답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주 치졸한 질문을 하고 있고 치졸한 답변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우리가 같더라면은 뭐부터 이야기했겠어요? 지금 무너져가는 이 안보 바로 세워달라고 이야기해야죠. 당신 김정은이 만나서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왔다 갔다 했는데 다 해봤잖냐? 안 되잖냐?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이제 그 미련 떨쳐버리고 한미동맹 강화하고 우리 군 튼튼히 해서 우리 안보 지켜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두 번째는 지금 경제가 엉망진창입니다. 그 중에서 지금 죽어나는 것은 없는 서민들입니다, 여러분. 지금 동대문, 남대문 가게들이 텅텅 비고 있습니다. 지방에는 더 심각합니다.
거기다가 제가 엊그제 케이블 티비를 사업하는 격지 사귄 아우가 찾아와서 얘기를 나눴는데 한 달에 구천 원에는 그 돈도 못 내서 서민들이 그걸 끊는 그런 상태가 삼 개월 전부터 지금 시작이 됐답니다. 여러분. 문재인 당신 지금 사회주의 실험경제 즉각 중단하고 성장 위주 경제에서 나라 경제 살리고 서민 살려달라고 얘기하는 거 되는입니까? 그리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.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나라 이 꼴이 된 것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비롯된 거니까, 그리고 지금 대통령을 저렇게 인신강압하고 저렇게 해서는 정말 나라도 창피하고 자유 대한민국 있을 수 없습니까? 빨리 석방시키고 구속한 자유인사들 풀어내달라고 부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건 말 한마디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사 대 악법, 뭐가 급해서 패스트트랙으로 그렇게 졸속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저 법은 자유 대한민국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법이고 또 저런 식으로 처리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원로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한 사람 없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 그런 거 자신 없으면 즉각 그냥 물러나는 것이 당신한테도 좋고 대한민국에도 좋고 이 민족에도 좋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오늘 이 다섯 가지를 우리가 국민의 이름으로 맹령합시다. 맹령한다. 그동안에 여러분들과 우리 모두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삼 년간 광장에서 싸운 게 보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. 신재민 사무관에 이어서 김태우 수사관, 그리고 지금 문무일 검찰총장까지 반발하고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. 부산에 지금의 어느 판사 한 분도 자기 페이스북에서 이 사 대 악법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. 눈치만 보고 안일하게 지내던 자유한국당도 뒤늦게나마 광장으로 나왔습니다. 여러분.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삼 년 동안 외치고 울부짖으면 한 그 결과가 아니겠습니까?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시다. 제가 볼 때 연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금년에 문재인이 끝날 것 같아요. 금년에 문재인을 끝내야 합니다. 여러분. 저 사 대 악법은 있을 수도 없는 법이고 저 법을 만들어서 온 국민들 공직자 입에 다 재갈 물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좌파 독재 정권 영원히 유지하려고 하는 음모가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.
우리가 반드시 저지합시다. 오늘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광화문 광장에 나왔어요. 제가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. 다소 우리하고 좀 주장하는 것이 다르다 하더라도 태극기 들고 성조기 들고 자유대한민국 수호하겠다고 나온 모든 분들에게 절대로 야유하거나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마세요. 그리하면 우리만 외톨이 되고 우리가 코너 몰립니다. 늦게나마 나와주는 게 고마운 거예요. 언젠가는 우리와 힘을 함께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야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오늘 하루도 질서정연한 가운데, 의연한 가운데 태극기 행의 입장에서 당당하게 진군합시다. 감사합니다.